모금을 지시한 사람이 후보 본인입니까?
대선 자금의 대가를 약속한 겁니까? 기업들에게 불이익으로 위협한 사실 인정합니까?
대기업으로부터 불법 대선 자금을 모아 야당의 대선 후보에게 전달한 신민당의 법률 고문 강신우 변호사가 오늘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지금 시대는 우리에게 고질적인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투명한 정치 문화, 보다 성숙한 민주사회로 도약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법무부와 검찰은 불법 대선 자금 수사에 전력을 다할 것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대선 자금 수사에 여와 야는 따로 없습니다. 성역 또한 없습니다. 오직 진실을 향한 공정과 정의만이 있을 것입니다.
최창재 법무부 장관은 수사 지휘권을 발동해 불법 대선 자금 의혹의 수사 범위를 지금의 야권 핵심 인사에서 정재계 전반으로 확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최 장관은 엄중하고 성역 없는 수사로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부정부패 비리를 척결하겠다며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정치권과 기업들의 강한 반발을 사고 있는 불법 대선 자금 수사가 최창재 장관의 의지대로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아이고, 죄송. 아유, 어떻게 이 시간에 여기까지 왔네. 어? 아, 나란 일로 바쁜 사람을 이렇게 오라가라 하고 말이야. 우리가 이런 호사를 다 누리네.
뭐 저야 뭐 정심제에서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사람 아닙니까? 30년 전부터 쭉.
고모, 저희도 검찰 수사는 대비 좀 해야겠죠?
비공개 소환 조사 정도로 끝내. 우리 식구들한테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당신 신문 좀 읽지. 엄중하게 성역 없이 수사하라고 검찰의 수사 지휘권까지 행사한 나야. 처가일이라고 예외를 둬? 검찰 수사의 공정성은 그날로 끝이야 그럼. 몰라? 큰 걱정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거액의 대선 자금이 오간 정황이 포착된다고 해도 대가성 없는 보험 성격이다 정도로 출구 전략 세워두시면 사법 처리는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검찰이 주목하는 거는 대선 자금 출처입니다. 비자금 조성 과정과 불법성 여부. 뭐 그쪽이야. 검찰이 순양 못 따라가죠. 다들 전문가시잖아요. 네.
저기, 내가 괜히 할 얘기가 좀 있는데.
검찰 조사 때문이라면 아까 말씀드린 게 답니다. 예.
이거 정말 최서방!
아니, 내가 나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보통 후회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 큰아버지라는 사람이 조카한테 몹쓸 인연이나 맺게 하고 말이야.
야당 법률 고문인 강신우 변호사가 대선 당시 대형 그룹으로부터 현금 150억 원을 받아 야당 후보에게
대검찰청 중앙수사부에서 나왔습니다. 진도준 씨 본인 맞습니까?
대선 자금을 건넨 기업이 추가로 있는 것으로 보고
네, 저 맞는데요. 무슨 일이시죠?
강신우 고문에게 거액의 불법 대선 자금을 전달한 혐의로 긴급 체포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검찰과 법무부가 대선 자금에 대한 수사를 천명하고 나서자 재계 기업 총수들에 대한
잠시 봐도 될까요?
아니, 영장이 발부된 소환 조사가 아니고 긴급 체포란 말입니까?
증거인멸 혹은 해외 도주 우려가 있는 피의자라고 담당 검사의 판단에 따른 겁니다.
검찰이 기업인에 대한 최소한의 처벌 조치.